더 안전해지기 위해, 더 가벼워지기 위해 철도 이제 기가의 시대로 달려갑니다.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포스코의 초고강도 스틸, 기가스틸의 시대가 열립니다. 기가스틸로 철의 새 시대를 열어갑니다. 포스코.
전남 드래곤즈의 베스트 십일 살펴드리겠습니다. 이호승 골키퍼, 이우현, 고태원, 토미, 이슬찬, 현영민, 유고비치, 김영욱, 허용준, 자일, 최재현, 노상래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양팀의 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화면 왼쪽에 위치한 흰색 상하 유니폼 에프씨 서울, 화면 오른쪽에 노란색 상의 유니폼이 홈팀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현재까지 빌드업 과정은 좋습니다. 왼쪽 측면을 잘 봐줍니다. 자, 그대로 크로싱 중앙 쪽입니다.
자, 아, 예.
자, 여기서 오! 아, 지금은 초반부터 위기를 넘겼네요. 데얀 선수가 좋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네, 지금도 왼발 크로스는 대단히 좋았는데 지금 이 문제점이 전남이 이번 시즌의 수비에 대한 문제점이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렇죠. 자, 데얀 선수가 일단 시작과 함께 골대를 한번 맞춰봤습니다. 중앙 쪽으로 날아옵니다. 헤딩! 여기서 걷어냅니다.
아오!
이호승 골키퍼.
예.
아, 초반부터 전남이 굉장히 흔들리네요.
그렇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코너킥 장면인데요.
예. 예, 오스마르 선수를 방어를 못했어요.
네.
예. 전방 압박을 에프서울이 지금까지는 지금 잘하고 있다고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거 예, 허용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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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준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네. 자, 위치 좋습니다. 자일이 뜁니다. 자일 중앙 쪽 왼쪽 측면 스루패스 연결. 자, 가는데요. 자, 끌고 더 들어갑니다.
아, 예.
왼발 슈팅 기회. 슈팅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쇄도했던 허용준.
지금은 아주 뭐 날카로운, 자일 선수에게 볼이 오니까 지금 허용준 선수도 상당히 날카롭게 침투해 들어갔단 말이죠.
네.
어, 아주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그렇죠.
경기장을 넓게 쓸 필요가 있겠죠.
그렇죠.
예, 좁게 쓰게 되면 수비를 안, 안정시켜주는 경우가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땅볼로 그리고 스루패스 연결 침투합니다.
아, 이거 예, 놓쳤어요.
골키퍼 나옵니다. 아직 볼 살아있거든요.
자, 놓쳤습니다.
자, 에프씨서울의 공격 어지러운 상황 정리가 됐습니다.
아, 자, 지금은 옵사이드 위치에 아마 이명주 선수가 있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논스톱 패스 주니까 보십시오.
네.
지금도 전남이 일자 형태가 유지가 안 되는 거. 예, 요게 문제점으로 자꾸 지적을 했었는데
지금 확실히 전반 초반과는 약간 수비 라인이 물러났거든요.
내려앉아 있어요.
네.
예.
자, 중원에서 중거리 슛 마무리하고 내려옵니다.
자,
최재현. 자, 짧게 내줬어요.
자, 지금 제가 봤을 땐 나와야 돼요, 서울이.
현영민이 내주고 길게 올려주는데요.
예, 어.
헤딩! 아, 아무도 없었는데요. 이걸 놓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에프서울이 경기 중에 보면 불필요하게 많이 내려와 있는 경우가 가끔 이렇게 보인단 말이에요.
토미.
예, 지금도 보시면 예, 그렇습니다.
네. 아, 조금 앞서 빠져 있었네요. 옵사이드가 선언되긴 했습니다만 좋은 패스를 또 잘 받는 선수들이 분명히 존재하기 마련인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그렇죠.
서로 합이 맞아야죠.
그게 이제 소위 팀워크라는 거거든요.
네.
고요한, 자, 위치 지정해줍니다. 오른쪽 길게 밀어줍니다. 이상호 오버래핑 짧게 열어준 공. 공 있습니다. 이명주, 이명주 들어가는 이명주 반대편으로 슈팅!
오, 아우.
아, 지금은 이명주가 빠르게 돌파를 해봤는데요.
자, 이명주 선수가요, 일주일 만에 몸이 대단히 가벼워졌네요.
<laughs> 네.
예, 지난 포항 경기 교체 들어왔는데 너무 힘들어하는 모습이었는데 어, 오늘은 상당히 가볍네요.
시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올라오는데 헤딩!
오!
골키퍼!
오!
오!
예.
아, 지금은 이호수 골키퍼가 잡고 떨어뜨렸는데 마지막 처리까지는 괜찮았습니다.
자, 지금 윤일록 선수가 그러니까 약간 이제 역동작이 걸린 상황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몸이 앞으로 나가면서 했으면은 저걸 가속도 붙일 수 있었는데,
그렇죠. 네. 주세종 중앙에서 중앙으로. 자, 그리고 뒷공간 좋아요.
아, 좋아요.
오른쪽 이상호 멈췄습니다.
넘어가야죠. 아, 이게,
반대편 다시 멈추고 이상호 흔들면서 자, 일 대일 경합.
아, 예. 자, 파울 얻어냈네요.
뒤에서 반칙을 얻었습니다.
예.
허용준의 파울.
그러니까 지금 뭐 파울 얻어낸 거 성공적인 공격이었어요.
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거기서 논스톱 크로스가 넘어갔더랬으면 어땠을까? 왜냐하면 좀 어려운 상황이긴 했어요. 워낙 볼의 속도도 빨랐고, 근데 저기서 올라갔으면 반대편에 뛰어들어온 타임 맞춰 오는 선수들이 있었단 말이죠.
네. 네.
예, 저렇게 되면 답이 없는 거예요.
큰일 날 뻔했어요. 네.
동료 공격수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되니까 방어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중거리 슛 이상호 높게 떴습니다. 자, 중앙 쪽으로 살짝 끌고 들어가고 왜 움직임 괜찮은데요.
그렇죠. 에, 아, 대한, 아, 아.
주세종 꺾어줍니다. 데얀 오른발슛! 정면! 데얀!
자, 오랜만에 한번 작품이 나왔네요.
네.
예. 뭐 이렇게 신광훈 선수 오버랩 돌아가면서 시선 유도 시켜주니까 중앙이 비었죠.
그렇죠.
예. 주세종 선수 이 침투에 들어와서 데얀 선수 연결까지, 마무리까지. 아, 작품이 하나 나왔어요.
네. 이슬찬 오른쪽으로. 자, 왼발 슛 이번엔 떴네요. 계속해서 기술 지역에서 뭔가 노성래 감독이 이야기를 나, 나누고 있는데, 자, 결국 휘슬 울리면서 전반전 정리됐습니다.
예.
영 대 영 무승부로 끝이 났네요.
자, 여기는 아직 골이 나지 않는 영 대 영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진영을 바꿨죠. 오른쪽으로 공격하는 전남, 그리고 왼쪽으로 에프씨 서울이 공격을 하겠습니다.
이 팬들을 위한 경기를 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죠. 예, 시간 지연에 대한 것들은 해서는 절대 안 돼요.
오스마르 머리. 자, 헤딩. 자, 떨어지는 공.
자, 이거 걸렸습니다.
아, 여기서 아, 옵사이드였군요.
걸렸. 아, 자,
조금만 더 내려와서 출발했더라면 어떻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예, 그렇죠.
지, 근데요, 지금도 문제가 있어요. 일자 유지 안 됐단 말이죠. 예. 자, 데얀 선수가 조금 깊게 들어와 있어서 전남 입장에서는 다행이죠. 근데 지금 이제 이천십 구 년도부터는 우리 티켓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예, 저 줄어들 가능성도 없잖아 있어요. 왜냐면 아, 걸렸어요.
어, 빠져나온 자일, 자일, 자일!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아, 네, 네, 네.
자일이 갑니다. 아, 여기 슈팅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
아, 아, 왜, 왜 슈팅을 안 때렸을까요?
아, 오른, 네. 오른발이 거의 지금 준비는 거의 다 했는데 휘둘질 못했어요.
예. 그러게요. 예. 감이 떨어졌을까요? 아, 여기서 때려야죠.
네, 아,
아, 여기서 한 번 더 치면 각, 각도 죽을 뿐더러 추격해오는 시간을 허락해주는 건데 좀 어려운 상황이었다고 제가 봤을 땐 한번 때렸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네, 네. 슈팅이 아니라 지금 keeping을 선택하면서 수비수들이 순식간에 달려들었습니다. 트래핑까지는 괜찮은데요.
네, 좋습니다. 자, 왼쪽, 왼쪽도 있고, 아, 이거 걸, 아.
중앙입니다. 자일. 끌고 들어간 자일의 스피드 왼발 슛 떴습니다. 자일.
자, 자일 선수의 오늘 첫 번째 슈팅인데, 에, 골문을 좀 완전히 벗어났네요.
네. 선수 교체 있습니다.
자,
고요한 선수 빠지고요. 박주영 선수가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약간 패스가 좀 빨랐는데요. 자, 여기서 다리를 높게 들어오르면서 일단 어드밴티지 그대로 경기 진행이 됩니다.
자, 전방에 움직입니다.
찔러주는데요. 자, 더 길게 들어가면 최재현 오른발 슛!
최재현, 최재현.
펀칭 걸립니다.
예.
아, 최재현의 오른발 슈팅! 유고비치의 스루 패스 연결. 그대로 결대로 흐르면서 볼의 스피드를 계속 죽이지 않고 가져갔습니다.
이번에 가기엔 멀고요. 지금 문전 앞에 강하게 붙여서 뛰어 들어가는, 그렇죠.
박주영 올려줍니다. 반대로 대야 쪽으로 겨냥했는데요.
아,
방향 설정은 괜찮았어요.
괜찮았습니다.
네.
예. 지금 낙하 지점도 괜찮았고 뛰어 들어가는 데얀 선수도 괜찮았고요. 자, 최재현 선수를 빼고, 그렇죠.
네.
예.
페체신 선수가 들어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면 다른 선수에게 허점이 나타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거, 아이고, 예.
프리킥 반대로 갑니다. 헤딩! 크로스바를 넘깁니다. 지금 많이 올라왔습니다.
자, 좋습니다.
왼쪽으로 열어주는데요.
여기서 크로스가 중, 아, 속도 떨어졌어요.
윤일록.
예.
바운드 볼. 자, 그대로 살짝 내줍니다.
자, 이거 걸렸습니다.
왼발 기회.
걸렸습니다.
왼발 슛!
아, 이게, 음, 자, 저 박주영 선수라면 이런 거는 뭐 한 열 개 때리면 아홉 개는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자, 이게 지금 속도가 너무 떨어지니까 조금 더 있어야 되는.
떴습니다. 박주영. 본인이 굉장히 좋아하는 자리인데요. 네.
자, 이거 이명주, 자, 반대편에 윤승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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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얀.
어, 지금 좋아요. 이병주 뚝심 있게 밀고 갑니다. 오른쪽으로 에프씨서울. 반대편 헤딩.
예.
수비수 맞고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오른발로 찬다 하더라도 볼의 끝에점에서는 많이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아요.
넘어옵니다.
예.
자일의 헤딩. 자, 트래픽이 좀 길었어요.
오, 이거, 아, 이거, 아,
서울이 가져가 넘어집니다. 여기서 그리고 반칙입니다. 박주영이 좋은 위치에서 파울을 얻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볼 컨트롤 한번 미스된 것이 아주 결정적 위험에 지금 전남이 들어갔네요.
네.
예.
가슴 트래핑이 좀 길게 뒤쪽으로 자, 자기 진영으로 떨어졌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지금은 본인의, 아, 들어갔어요.
좋은 위치, 선취골의 찬스. 흘려주고 박주영 슛! 골!
아, 들어갔어요.
갑니다. 일 대 영 에프씨 서울.
그렇죠.
후반전 삼십사 번 박주영입니다.
결국은 박주영 선수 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박주영 존이라니까요. 예. 아,
뭐 높이, 세기, 빠르기, 궤적 백 점 만점에 백 점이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어, 파울 얻어내서 본인이 오른발.
네.
예. 지금 뭐 알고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죠.
예. 저 거리에서는 알고도 이호승 골키퍼가 뭐 <laughs> 어쩔 수 없어요. 자, 이렇게 되면 뭐 알고도 어쩔 수 없습니다. 볼의 속도를 따라잡을 수도 없었고.
어호, 예.
예. 아,
크로스바를 맞고 골라인 안쪽으로 들어가는, 빨려 들어가는 공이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요 프리킥 장면만 보더라도 이 박주영 선수 몸 상태를 좀 엿볼 수 있던 거거든요.
네. 전남의 반격이 시작이 된 것 같은데요. 코너킥 이어갑니다. 김영욱. 중앙으로 옵니다. 헤딩!
아, 예.
지금 약간 너무 정수리 좀 맞은 것 같아요. 떴네요.
그렇습니다. 고태원 선수가 지금 이제 본인은 몸은 자세가 낮았고 예, 좋은 선택이에요.
네.
아우, 이거 치열합니다 지금. 예.
페체신. 아, 중앙 쪽이에요.
자, 이거 지금 이게 아, 예.
공 갑니다. 전남의 공격. 공격 방향 왼쪽 자일입니다. 자일 오른발인가요? 짧게 내주고 이어받기 직전. 다시 자일에게 원터치 연결. 오른발 슛!
아, 예.
뜨고 말았습니다. 허용준. 아, 뭔가 좁은 지역에서 이 대 일로 게임을 좀 풀어가려고 했습니다만 마지막에 터치가 좀 강했네요.
오스마르 선수도 공중볼에서는 한몫하잖아요. 뭐 무조건 올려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이거 아!
자, 공격이 될까요? 헤딩!
오!
왼쪽으로 빗나갑니다.
오, 이게 이게 지금 황선홍 감독 말이죠.
아, 거의 마지막 기회가 이렇게 사라지는군요. 페체신!
심장 떨어질 뻔했어요.
지금 궤적이나 헤딩도 잘 맞았어요.
<laughs> 이게 예, 뭐 정확하게 타이밍이 맞았기 때문에 아, 아마 황선홍 감독이 벌떡 일어나가지고요.
아, 여기서
아마 심장이 땅에 떨어졌다 붙었다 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지금 일어났어요. 지금 봤어요. 아, 예.
자, 결국 휘슬 울리면서 두 팀의 삼십이 라운드 맞대결 정리가 됐습니다. 에프씨 서울 박주영 선수의 프리킥 골이 결승골이 되면서 일 대 영으로 에프씨 서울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서울은 어쨌든 어려운 경기를 했습니다만 승점 오십 점대에 진입하는 그런 경기가 됐고요.
네.
그렇다면 이제 추격권이 좀 더 수월해진 그런 상황이 됐고.